안녕하십니까. 동네내과 김상목 원장입니다. 오늘 강의는 어, 뇌짱으로 삽시다. 신바람 강의 제삼십칠 강을 시작하겠습니다. 아, 지금까지 에, 에, 시간이 가서 어, 삼십 회 이상의 강의를 하다 보니까 여러 가지 강조할 점이 많고, 굉장히 여기 이제 칠판에 이렇게 전부 다 기록을 남기기 위해서 이렇게 그냥 적어놓고 그대로 놔둔 겁니다. 그래서 강의가 계속적으로 이어질 수 있게, 그렇지만은 아, 에, 독자들은 이제 강의 하나하나에 그 지, 이야기하는 바가 뚜렷하기 때문에 그게 연결성이 있다 없다 이렇게 신경 안 써도 될 그런 강의 제목으로 강연을 했습니다. 네, 지금 간단하게 이제 리뷰를 하면은 여기 칠판에 적어 있는 것과 마찬가지로 일 강부터 십오 강까지는 총론입니다. 그래가지고, 어, 여러 가지 도표 같은 거, 그러니까 좋은 이제 개념들이 많은데 그런 것에 대해서 총론적으로 강의를 했고, 이제 그러다 보니까 이제 강의가 지금 십육 강부터서 이십일 강 이쯤 되니까 강의가 진행함에 따라서 아, 자아자부심, 그러니까 이제 주가 되는 강연들인데, 한일 간의 이제 그 경제적인 또는 정치적인 갈등이 생겨나지 않았습니까? 그래가지고 제가 익히 아, 우리나라의 의식구조와 국민성, 또 일본의 의식구조와 아, 국민성, 특히 자아 분야 또는 자아자부심에 관한 한 내가 상당히 공부를 많이 했고, 동시에 내가 펴낸 책의 주 강조점이 자아자부심입니다.
다 아시겠지만은, 아, 그래서 내 책에 뇌짱으로 삽시다의 주된 핵심은 먼저 강의에서 말한 바와 같이 자아 자부심, 개인적인 것이 뇌짱운동 의식계의 그 핵심이다. 그런 걸 쭉 이제 이야기를 한 겁니다. 근데 이제 초기부터서 나는 한일 갈등이 생겼을 때 자아 자부심을 이미 내가 터득하고 알고 있기 때문에 바로 실력 발휘를 해가지고 바로 페이스북가 됐든지 다른 에스엔에스를 통해서 내가 강조한 것이 있습니다. 그건 뭐냐 하면은 불매운동, 그 다음에 한일 간의 자부심 대결. 그래서 이 자아 자부심 또는 이걸 뇌짱을 그리고 이걸 이제 뇌짱이라고 생각할 수 있죠. 이것을 통해서 이기자. 동시에 세계 여론화시키자 이렇게 한다. 이제 왜 이런 아이디어가 생겼느냐 하면은, 아, 내가 선진국에서 살아봤기 때문에 선진국에서는 세계 여론화를 시킨다든가 자부심을 대결을 시킨다든가 불매운동이라는 것은 아주 각각 다른 국가들의 의식구조에서도 선진 의식구조죠. 그러니까 간단히 말해서 선진국의 의식구조들이 여기에 잘 부합되고 그 다음에 서로 이렇게 뭐 다른 사고방식이 아니라 이런 타이틀 자체가 선진국 국민들은 전부 다 이해를 하고 바로 알아듣습니다. 무슨 말을 이제 하는 건지. 왜 그러냐면은 그들의 의식구조가 불매운동도 아무 문제 없다. 국가에서 주관하는 것은 안 되지만은 개인적, 개인주의라는 게 있잖아요. 뭐 개인주의가 꼭 나쁜 것은 아니에요. 좋은 점도 있고 나쁜 점도 있는데 서양의 주 의식구조가 개인 자아의식이 강하기 때문에 각 국민의 각자 각자 불매운동하는 것은 아무 문제가 없는, 없다 이 말입니다. 세계적으로. 그래서 바로 내가 주장한 것이 그 바로 불매운동도 어, 정부 차원이 아니라 개인 차원에서는 아무 문제가 없다. 오히려 선진국에 그런 것이 다 알려주고 그러면은 선진국 사람들이 더 잘 이해를 하고 사실 일본은 의식구조가 안 좋다. 한국이 더 좋다. 그렇게 판단할 수 있는 기회가 있는 거예요. 그래서 이제 어느 정도 급성기에는 이제 이런 구호가 있고, 그 다음에 우리나라를 더 튼튼하게 만들려면 중장기 이제 의식 개혁이 있지 않겠습니까? 이제 그거에 이제 대안이 뇌짱으로 삽시다. 우리의 의식구조를 높여서 어, 물질적인 문명도 발전하고 정신적인 문명도 발전시키고, 그래서 짧은 시간 내에, 그러니까 강대국 속에서 우리가 헤쳐나가는 힘이 자아자부심을 많이 발전시키면 의식구조가 좋아지고 어, 더 강한 민족이 되지 않을까 해서 계속적으로 우리가 강조해야 될 것이 이제 자아자부심인데, 그동안에 얼마 되지도 않았습니다. 아, 그러니까 이제 에스엔에스에 예를 들어서 자아와 자부심과 자존감을 어떻게 높이느냐 낮추느냐, 음, 자존심이 낮은 사람은 어떻게 대처해야 되는가, 그런, 그런 이제 프로그램이 수없이 많이 나오고 있습니다. 그건 아주 좋은 현상입니다. 왜 그러냐면 우리가 이제 경제적으로 어느 정도 발전했기 때문에 정신문화를 발전시키자는 하나의 그 신호가 되며, 어, 그럴 움직임을 감지가 되는 거죠. 그러니까 좋은 현상입니다. 우리나라에서 그런 에스엔에스에서, 어, 뭐 에스엔에스 같은데 보면은 이제, 에, 여러 가지 좀 좋지 않는 그런 프로그램도 있는데, 일반적으로, 어, 자유스럽게 언론, 언론을 활동시키고, 어, 그런 데 있어서는 많이 발전할 가능성이 굉장히 많습니다. 특히 일본하고 중국에 비교해서 우리가 특히 자아자부심을 더 강하게 육성시킬 수 있는 아주 잠재력이 아주 강하다고 생각이 됩니다. 그래서 이게 아주 유효하게 강의를 했습니다. 그러니까 일본의 의식구조를 먼저도, 먼저 강의에도 이야기했지만은, 지도자 또는 이제 뭐 총리가 됐든지 대통령이 됐든지 일본 사회에서는 그런 분들은 굉장히 이제 뭐 우익적으로 강압적으로 어, 평화롭지 않고 양심이 조금 뭐 조금 뭐 국민에 비, 비교해서 좋지 않지요. 지도자들은 욕심이 있, 있기 때문에. 또 제국주의 그, 그런 경향이 많습니다. 근데 일반적인 일본, 일본 국민들은 참 국민성이 다 괜찮습니다. 그리고 이제 되도록 양심적인 사람도 있고, 어, 여러 가지 국민성에 좋고 나쁜 점이 있겠지만, 이제 그래서 이제 이걸 잘 이제 강의를 했었고, 그 다음에 이제, 이제 각론으로 가서 뇌짱이란 무엇인가. 그 다음에 두 번째는 한국식 뇌짱의 핵심, 자아자부심이 이제 각론으로 들어가는데, 각론이 이제 세 가지가 있습니다. 근데 지금 지난 강의 때 우리 국민성의 장점 여섯 가지, 단점 한국병 여섯 가지를 또 이야기를 했고, 특히 방탄소년단을 내가 소개를 했는데, 자아자부심에 관한 한 방탄소년단의 그 의식이나 자아자부심이나 아, 또 어, 문화의식으로나 굉장히 이제 자부심의 극치를 어, 나타내주는 하나의 문화 상품이라고 생각하면 됩니다, 이게. 그래서 아주 의의가 많습니다, 이게. 그래서 우리가 궁극적으로 아, 도달하려고 하는 아, 최대의 자아 자부심, 그런 것을 어, 어, 발전시킨 데 있어서 이게 상당히 연구 대상이 되고 아주 좋은 아이템이라고 생각합니다. 그것을 이제 그래서 이제 자아 자부심에 대해서 많은 이제 경각심이 있고 공부하는 사람이 많아지고 있는데, 그건 참 좋은 일이고, 나는 그런 자아 자부심의 원리를 이용해 가지고 우리 사회 곳곳 분야, 모든 분야에 에, 적용시켜서 우리가 전체적으로 어, 정신 수준을 높이자라고 그렇게 이제 쭉 강의를 해온 것입니다. 그래서 이제 앞으로 강의는 근대 자아의식의 발전. 그러니까 원래 이제 이게 자아 자부심이 이제 구미, 서구라파하고 미국 그쪽에서 이제 자아심리학이나 개인심리학, 자아자부심이 굉장히 많이 발전된 게 르네상스 이후부터서 이제 특히 이제 많이 발전한 이제 학문의, 학문이 바로 자아심리학입니다. 그러니까 프로이트가 정신분석학을 이제 시작했다고 하면은 곧바로 이어서 자아자부심, 그런 자아에 대한 학문이 많이 발전이 되고, 지금도 어, 예를 들어서 뭐 어디 어느 동네나 우리 에, 주위에서도 어, 임상을 주로 하는 심리학자들이, 임상심리학자들이 많이 있지 않습니까? 또 뭐 개업하는, 개업하는 사람도 있고, 대학에 있는 사람도 있고, 연구소에 있는 사람도 있고, 그런 분들을 많이 양성해서 활성화시키는 것이 좋다고 생각합니다. 왜 그러냐면 갈수록 스트레스나 여러 가지 어, 자아 자부심의 문제점, 우울증, 분노 장애. 근데 코치한다고 그러잖아요. 코칭. 그러니까 감정을 코칭한다. 하여튼 뭐 운동선수면 이제 태권도 이제 코치를 하는 사람이 있다. 그러니까 가이드를 주는 거잖아요. 그런 건 자꾸 자꾸 각 분야마다 생기면 좋은 거죠. 그런데 이제 인생을 어떻게 보낼 건가? 그러니까 미국에서는 옛날부터서 라이프 코치란 말을 많이 써요. 그러니까 인생을 살아가는데 코치를 해주는 사람의 직업이 이제 자심리학, 심리학자들이 전공한 라이프 코치, 감정 코치, <laughs> 태권도 코치, 그런, 그런 식으로. 그래서, 어, 구미에서 이제 여기를 했기 때문에 이걸 이제 좀 더 각론적으로, 어, 어, 이야기를 하고, 그 다음에 그 자아 자부심을 이용해서 또는 뭐, 뭐 대포, 총, 뭐, 아, 군함 같은 것도 빨리 만들어냈지만은, 이제 나중에 또 이제 강의 또 나가, 나오겠습니다만은 자부심도 자꾸 자꾸 이제 조금 어느 정도 발전했는데, 일본인은 이제 천황이 있기 때문에 개인 자아 자부심이 빨리 발전할 수가 없습니다. 그게 이제 우리가 이제 비교해서 우리가 일본하고 대결했을 때 우리가 이길 수 있다. 이제 그런 말이고요. 그 다음에 두 번째는, 아, 중국이 있는데, 중국은 이제 이 사회주의로 가고 있습니다, 현재. 그래서 자아 자부심에 대해서는 오히려 억제 정책을 쓰지 않나. 그래서 아, 그, 그 중국, 중국이 정신문화에 신경을 안 쓰는 대신 뭐, 뭐, 뭐 군사적으로나 경제적으로 이렇게 하는데, 문화적으로는 상당히 앞으로 그 사회주의를 계속 이어간다고 하면은 우리나라가 아, 자아 자부심이 더 월등히 좋아질 수 있는 확률이 있습니다. 아주 높아요. 그러니까 일본하고 중국하고 끼어 있어가지고 자아 자부심의 대결에 있어서는 우리가 아, 승산이 높다. 포텐셜이 있는, 있는 거죠. 여기서부터 이제 오늘 강의를 시작하겠고, 일본을 이제 위시해서, 그 다음에 중국도 재밌습니다. 중국의 역사를 근현대 또는 근대 역사를 보면은 이 친구들도 굉장히 자아 자부심을 아, 높이기 위해서 무척 노력을 하고 있는데 역부족이죠, 현재.
이제 그런 관계가 있고, 특히 우리나라는 예를 들어 한국의 자아 자부심은, 그러니까 이제 간단히 이제 강론에서 또 이야기하겠지만은, 아, 우리나라의 안창호 선생님하고 이광수 선생님이 민족 개조론이라는 이제 이, 이 화두를 시작했잖아요. 그런데 불행히도 이광수 작가는 조금 이제 이게 반일 감정이 아니라 그 일, 뭐 일본을 도와주는, 그러니까, 아, 그러니까 이제, 에, 일본하고 친하다. 그래서 그런 반일 감정이 투철하지 못하고 좀 약하게 나오니까 이제 매국노 같이 그런 이제 그런 역할을 했다. 아? 정신적으로 말이죠. 이광수 씨가. 그러니까 <laughs> 지탄을 많이 받아온 것이 사실이고, 이제 그런 거 저런 거에 대해서 계속 이 섹션에 대해서는 근대 각국 나라마다 자아가 수준을 이제 각론적으로 또 살필 거예요. 그 다음에는 이제 진짜 여기가 이제 내 강의의 본론입니다. 각론이면서 본론의 중앙, 중앙에 이제 끼어 있는 것이 자아 자부심인데, 내가 이제 맥그로라는 미국 심리학자, 임상심리학자죠. 임상심리학자인데 아주 어, 인터뷰랄지 상담 같은 것을 굉장히 잘하는 사람이에요, 이분이. 지금도 살아계실 거예요, 아마. 나이가 뭐, 뭐 팔십 정도 될지 모르겠는데, 이분이 자아에 대해서 굉장히 많이, 예, 토크쇼를 많이 했고, 굉장히, 에, 박식합니다. 미국 사회에서. 알만한 사람은 다 안다고요. 필립 맥그로라는, 어, 심리학자인데, 그분도 요새는 이제 그게 하도 이제 많이 축적돼 가지고 지금 인생 코치를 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자아 자부심을 공부를 하면 인생을 어떻게 코치한다는 것이 바로 답이 나옵니다. 그렇게 중요한 게 자아 자부심을 우리가 터득하고 알고 수준을 높이고 해서 정신문화를 이제 발전시키자. 그게 이제 지금도 이십 년, 삼십 년 전에 내가 생각했던 거나 지금은 더, 더 갈수록 뇌짱으로 삽시다. 자아 자부심을 강화시키자. 이걸 어떻게 어떻게 사용하고 어떻게 어떻게 치료하자. 그런 것이 전부 다 어, 논할 것이며 계속 논할 겁니다. 그렇게 중요합니다, 이게. 그러니까 내가 하려고 하는 이, 이 강의 시리즈나 내 책의 핵심이 이거니까, 특히 이분이 자아탐구를 하는 방식을 조금 소개를 할까 하는 건데, 그 다음부터서는 이제 또, 어, 본론이 아니라 다시 또 각론으로 또 계속 이어지겠지요. 그래서 예를 들어서 이런 개념, 뇌짱 개념 또는 한국병의 개념, 이런 것을 함으로써, 함으로써, 어, 지금까지 강의가 이제 이런 게 이런 게 한국병이다. 뭐 좋은 점도 있고 나쁜 점도 있고. 그런데 지금까지 강의가 그렇습니다. 여기 칠판에 보면은 처방, 이렇게 이렇게 내가 생각한다. 한국병이 뭐고 좋은 것은 뭐이고 우리가 정신적인 이, 이 고양을 할 수 있는, 아, 기득권의 세력이 얼마나 강한지, 그래서 잘 개혁이 안 되는 건지, 그것을, 에, 설명한 게 지난 강의들이었습니다. 예를 들어서 아주 진단을 내렸고, 근데 처방이, 처방일이, 처방일이라고 되어 있지 않습니까? 이렇게 보면은 처방 일이 이렇게 연결돼 가지고 말이죠. 처방 이가 된다고. 밑으로는 다 처방해야 된 거예요. 어떻게 이제 좋게 만드냐 이게지. 행동 액션 플랜을 어떻게 하고, 그 다음에 또 이제 처방 쓰리가 이제 이렇게 해서 이렇게 올라가는 거죠. 그러니까 일, 이, 삼, 처방전 하나, 둘, 셋 다 이야기를 했습니다. 지난 강의 때. 그러니까 그런 전체적인, 어, 것을 다 이제 설명을 했기 때문에 더 진짜 이제 각론으로 들어가서, 어, 본론이죠. 각론 중에서도 본론. 자아 자부심 여기에 대해서 더 계속 강의를 이어가겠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예.